포도주 자리에 담아서 우리 이스라엘 시민들에게 짤막하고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우리가 제공을 하자 계획을 한 것이죠. Them. They stop us. 그러고 나자 이 랍비들이 이 문을 가로막고 서 있었던. 아그 어, 벽을 넘어서서 이 인터넷이 그 안을 치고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So, 세상에 어온 세계적으로 어, 1,350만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A little over half, seven million Jewish people live in Israel. 그 중에 한 700만 명이 어, 이스라엘에 살고 있습니다. which is a 유대인 이외에도 한 150만 명의 아랍인들이 그 땅에 살고 있습니다. n d the main language that all those 8 5 million people speak is hebrew. 그 도합 850만 명에 달하는 인구가 공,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히브리어입니다. So... 지난 2, 3년 동안 어, 우리가 그 비디오 클립을 나누면서 그것들을 조회했던 숫자가 어, 18 18 m i l l Uh, uh, 조회수를, uh, what you see on the screen in in green uh, I'm sorry in blue it's the growth of the Hebrew speaking population, the number of people that speak Hebrew in the world. 그래, 여기 미국인데, 여기, uh, right. And in fact, the biggest population of 그리고 그 중에서도 대다수의 유대인들의 가장 많은 유대인 들이 여기 뉴욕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So, 그래서 그 비디오에 나왔던 우리 젊은이들이, 젊은이 메시안의 주일식 청년들이 어, 이스라엘 사회 에서는이는 유명 인사들이 되었습니다. So the younger people the 식당에 제가 그들을 데리고 가면은 직장 동인들또 주변 사람들이 그럽니다 유튜브에서 뭐 봤다고. But 그런 가운데서 한 라피가 그런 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1900년 동안 어 예수를 믿게 된 유대인들의 숫자보다 지난 19년 동안 뇌수께로 돌아선 유대인들의 숫자가 더 많다. o 이 이스라엘에서 유일하게 인가가 난 성경 대학을 어, 운영한다고 하는 것 이것은 대단한 어, 그런 프리그리지입니다. So we're the only Hebrew-speaking Bible college in the world, I guess. 아마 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어, 히브리어로 공부를 하는 성경 대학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스라엘에 사역하고 있는 어, 상당수의 목회자들이 저희 신학교 졸업생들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그 메시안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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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교회들의 그 상황에 대해서 좀나누자 합니다. So uh, I want to give you a little bit of background. 좀 배경 설명이 필요합니다. In the year, I mean, Jesus resurrected around the year 30 uh, AD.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이 대략 이제 주후 30년이라 할수 있겠습니다. Around 40 years after 그리고 70, 아, 40년 후에 the temple was destroyed and the city of Jerusalem was destroyed to ashes. 예루살렘과 그 성전이 아, 불사라졌습니다. Most of the Jewish leadership died. 그때 유대인들의 지도 계층은 대부분 아, 아, 사망합니다. the jews were allowed to live in the other parts of israel but not in jerusalem 그또 하나의 결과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외곽에서만 바깥에서만 살수 있도록 허용이 됩니다 and the only surviving leaders of the jewish people were the pharisees they were the same ones we read about in the new testament 그러면서 그 유대인들의 어, 그 다음 역사를 이어가게 된그 어, 계체는 그 바리새파의 후예들이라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And, and the Pharisees, which is the rabbinic institution or traditional rabbinic Judaism, they are those gatekeepers I'm talking about. 그 바리새파의 후예들로서 이제 랍비 그 계층을 형성하고 있는 그 이, 이 다음 세대의 그 지도 계층을 가리켜서 제가 아까 아, 어, 문지기 역할을 하면서 고금을 맞고 있다 설명했던 사람들입니다. In the year 135 the Jews in the other parts of Israel except Jerusalem had a rebellion against the Romans and they were driven out of of Israel for almost 2000 years. 그리고 나서 이제 주후 135년경에 아 어, 이스라엘 땅에 이제 그대 반란이 일어나는데 그 반란의 결과로 이스라엘의 그 그 당시까지 거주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다 이스라엘에서 충복을 당하게 됩니다 로마에 의해서. 자 그리고 이제 한 1,500년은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이제 종교 개혁 시대죠. 우... 그 이스라엘 건국의 그 초창기에 이메시아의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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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리 이 집단은 여러 면에서 배척을 받던 And then came 1967 and the six day war. 그리고 나서 1967년 6일 전쟁이 치러지죠. 제그그 그 땅에서 계속 살아오셨던 그제 장인의 그 기억을 비루자면 1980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이스라엘 땅에 거주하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의 수는 한 200명에 불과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1989년 당시까지 아 어, 이스라엘 전역에 이메시아닉 유대인 교회가 한 30여개 있었다 그렇게 봅니다 그 10년 사이에 30개였던 교회가 81개로 늘었습니다아울러서또 하나의 변화는 어 예배가 영어가 아닌 어 히브리어로 어 그렇게 드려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두 번째로 또 공통적으로 이두 통계가 얘기한 것은 Is that the 교회가 점차적으로 더 이스라엘화, 그, 어, 토착화돼 간다 하는 그러한 그, 그, so, 관찰입니다. You know, s i n g the Hebrew language, 아, 를 사용하죠. 예배던. Using songs in Hebrew, 아, original songs. 서 그렇죠. 이스라엘의 작곡한 찬송가들을 부르죠. c e l e b r 성경에 언급, 명시돼 있는 명절들을 이메시 이 교회들이 또 지킵니다. 그리고 이 메시아닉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이 무엇이냐에 대한 그 답을 얻고자 하는 수많은 노력들이 그 사이에 일어납니다. Because, 자 이제 우리가 그, 어, 알아낸 것은 지금 현재 어, 이스라엘에 300개 이상의 메시아닉 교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봤을 때, 이제 교회당 한 평균 100명 정도 성도를 어, 얘기할 수 있다 했을 때, 300교회면은 3만 명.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 땅에 3만 명 정도의 메시아인 유대인이 거주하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추산하는 것입니다.